마지막까지 봐야만 나는 비로소 깨달았다. 왜 이 청년이 눈앞에 이것을 200에 사려고 했는지, 이 별 볼일 없는 나무 막대기를. 사실 청년의 머릿속에는 이미 맞춤 제작을 위한 계획이 있었다. 완성품이 나오자 전체를 놀라게 했다. 십리팔량의 아줌마들이 직접 와서 구경했다. 청년은 순식간에 현지에서 인기 있는 유명인사가 되었다. 이때 볼 수 있다. 청년이 이미 표시해둔 원목을 기계 위에 올려놓고 절단 작업을 진행한다. 해당하는 홈의 윤곽을 절단해낸다. 전체 과정이 구름이 흘러가듯 매끄럽다. 금방 8조각의 같은 원목을 만들어냈다. 이어서 몇 개의 직사각형 나무 블록을 가져와서 나무 블록 위에 전용 접착제를 바르고 그 다음 나무 블록을 홈 안에 끼워 넣고 다시 도구를 사용해 두드리고 조정하여 견고하게 만든다. 외곽은 철제 고리로 고정하여 형태를 잡는다. 형태가 완성되기를 기다린 후에 원목 표면에 전방위 사각지대 없는 연마 및 광택 처리를 할 수 있다. 이제 미리 준비해둔 원형 목판을 가져오세요. 아래에서부터 차례대로 붙여서 고정하세요. 이 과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여기서 저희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비디오 속 조작 세부사항을 주의 깊게 보세요. 그 다음에 다시 고정시키세요. 마지막으로 이 효과에 도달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이 바로 젊은이가 자신의 솜씨를 발휘할 때입니다. 젊은이가 나무를 기계에 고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작됩니다. 마치 신의 손길처럼 뛰어난 조각 작업. 젊은이는 먼저 나무 표면을 한 바퀴 죽은 껍질을 모두 제거합니다. 그 안에 무늬와 형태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 다음 기계를 다시 시작합니다. 그에 맞춰 맞춤 제작을 합니다. 먼저 앞면의 형태 윤곽을 그려냅니다. 바로 이 숙련된 조작 기술로 이 젊은이의 기술이 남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카카, 세 번 만에 앞면의 윤곽을 조각해냈습니다. 이어서 젊은이는 뒷부분의 윤곽 형태를 다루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는 장인의 전문 기술이 크게 시험됩니다. 조금만 실수해도 전체 공예품이 폐기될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젊은이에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 젊은이가 만든 공예품이 1만 개는 되지 않지만 몇천 개는 확실히 넘습니다. 방향과 힘의 조절에 대해서는 이미 숙련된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모두 이 부분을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이 젊은이가 무엇을 만들고 있는 걸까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맞추셨는지 확인해보세요. 전체 병이 윤곽이 나온 후에 그 표면을 연마하고 광택 처리할 수 있습니다. 위에 불균형한 부분을 연마해 제거하고 표면을 새 것처럼 매끄럽게 만듭니다. 물론 병 입구와 병 끝에 남는 나무도 함께 깨끗이 처리해야 합니다. 그 다음 기계로 내부를 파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순식간에 모양이 나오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나무질에 수소를 한층 뿌려주면 이걸 보니 정말 고수는 서민 속에 있다는 말이 떠오르네요. 흥미로운 실험이에요. 전혀 눈에 띄지 않는 썩은 나무 한 조각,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니 정말 놀랍도록 정교하고 비할데 없는 예술품이군요. 정말 눈이 휘둥그레지네요. 만약 이 작품의 가격을 매긴다면 당신은 얼마나 할당하겠어요?